반갑습니다. DSV조이너 플렉시블 카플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DSV조이너 플렉시블 카플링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압력용 배관에서 엘보 부위 누수라든지 용접 부위 누수, 나사 부위 누수를 간단하고 쉽게 작업할 수 있으며 폭까지 조정이 가능한 특허된 국내 최초의 제품입니다. 당사의 flexible coupling은 보시는 것처럼 one band, four band, six band 폭으로 생산이 됩니다. 이 one band는 삼십이 밀리미터부터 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생산이 됩니다. 삼십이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육십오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백이십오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 이렇게 여섯 가지가 생산이 되고, four band는 백 밀리미터부터, 아, 삼십이 밀리미터부터, 삼십이 밀리미터부터 이백 밀리미터까지 생산이 됩니다. 그런 단 이백 밀리미터는 수요가 없기 때문에 one band나 four band가 없이 five band 하나로만 생산을 합니다. 그리고 이 six band는 오십 밀리미터부터 이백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여섯 가지, 오십 밀리미터, 육십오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백이십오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 이렇게 여섯 가지가 생산이 됩니다. 그리고 당사의 flexible coupling은 보시는 것처럼 몸통이, 몸체가 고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고무는 이피디엠입니다. 어, 햇빛에 강하지만은, 오존에 강하지만은 단점이 온도에 약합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영하 삼십 도 이상, 영상 팔십 도 미만에 사용하셔야 됩니다. 어, 지역 난방에서 일 차적 열교환기 이전엔 백 도가 넘어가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들 제품은 회사에서 출고될 때는 멀티 조인트를 예를 들면 신설용하고 보수용이 따로 있는데, 저희들은 회사의 출고는 무조건 신설용입니다. 배관을 잘랐을 때 쓰는 신설용. 가지고 계시다가 보수용으로 쓰려 그러면 카타칼로 이렇게 잘라서 보수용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 조인트는 배관과 배관이 붙어 있거나 벽에 붙어 있으면 잘 들어가지가 않죠. 그래서 작업이 힘든데 저희들은 보시는 것처럼 손가락 폭만 들어가는 폭만 있으면 감싸고 밴드를 조이면 됩니다. 저희들 제품은 또 밴드 수로 압력용하고 비압력용으로 구분되는데, 밴드를 보시는 것처럼 양쪽 끝에 두 개만 이렇게 체결하시면 비압력용으로 생활 오폐수, 우수관, 재질은 주철관이나 피브이씨, 피브이씨를 많이 쓰죠. 비압력용으로 사용을 하고, 요렇게 밴드를 홈마다 네 개 다 채우면 압력용으로 소방이나 난방, 급탕, 급수, 그러니까 압력용으로 쓰시는데 스테인레스나 강관, 동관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희들 제품은 또 더 나아가서 어, 요렇게 한 칸, 네 칸, 여섯 칸이 있는데 한 칸짜리를 가지고 있으면 뭐 바늘구멍, 핀홀 같은데 체결하지만 없을 경우에는 밴드를 제거를 하시고 카타칼로 가볍게 한 칸 절개, 두 칸 절개, 세 칸 절개, 폭 조정이 가능합니다. 사용 현장 상황에 맞춰서 사용 범위를 조정할 수 있는데, 기존의 모든 제품은 바깥에 케이스가 있다 보니까 물 새는 누수 부위가 크든 작든 상관없이 무조건 한 곳에 한 개를 체결해야 되는데, 저희들은 한 개 가지고 네 칸짜리 한 개 가지고 어, 현장 상황에 맞춰서 한 칸, 두 칸, 세 칸 조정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레두샤 타입이 있습니다. 제품 자체가 어, 레두샤 타입이죠. 고무로, 고무 자체가 레두샤로 되어 있습니다.
이종의 이경, 서로 다른 재질의 서로 다른 경을 쉽고 편하게 작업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요게 샘플로 저희들이 네 가지만 만들었는데 백에 팔십, 팔십에 육십오, 팔십에 오십, 육십오에 오십 네 가지가 생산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 다양한 부싱이 있는데 부싱이 총 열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싱은 어디에 쓰느냐 하면 간경이 서로 다른, 예를 들어서 나사 배관에서 나사 부위나 피브이씨 배관에서 어, 본드 타입 피브이씨 배관이나 섹스티아 타입이나 디알에프 타입에서 누수가 되는 경우 이렇게 디알에프 타입 나사 배관도 마찬가지인데 파이프하고 부속하고 이 연결 부위에서 물이 새면 어, 좁은 공간에서 작업이 아주 난해하죠. 그런데 저희 제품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하면 요 다양한 부싱을 가지고 어, 조합을 해서 조합을 해서 이렇게 부싱을 끼워서 작은 쪽하고 큰 쪽, 파이프 쪽하고 이 부속 쪽하고 높이를 비슷하게 맞춘 다음에 어, 바깥쪽에 다시 다시 요거 고무를 절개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요렇게 감싸서 조이시면 됩니다. 다양하게 응용해서 사용 가능하죠. 저희들이 요 부싱은 십오 밀리미터부터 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있는데 저희들 생산이 이제 제일 작은 사이즈가 이렇게 삼십이 밀리미터까지 생산이 되는데 이십 밀리미터나 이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를 할 때는 요 부싱을 사용해서 부싱을 이렇게 얇은 걸 끼우면 이십오 밀리미터 배관에 쓰실 수가 있고, 조금 두꺼운 걸 쓰면 이십 밀리미터 배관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다시 하나 더 이렇게 조합을 하게 되면 십오 밀리미터 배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응용해서 사용 가능하죠. 저희들 제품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 한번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 기회에 더 작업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어, 내용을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